자, 안녕하세요. 자, 수캐방송의 수캐입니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주인분께서 팔천삼백 다이아 먹방 스케줄 맡기셨는데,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우리 형님들 따봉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 보관 한번 먼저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없네요. 자, 일단 카드팩에 이 번, 삼 번만 먹으면 된다고 하셨거든요.
섭대당행님 어 마싸리 수랄라 물결표 안기모증.
예, 이 번, 삼 번. 어, 십만 원 현질 하셨나봐요. 딱 보니까. 어, 제가 볼 때 딱 그렇게 보여요. 자, 일단은 카드 다 팔, 뭐야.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음, <clears throat> 자, 강화할 만한 거 한번 찾아봅시다. 와우. 우리 주인분께서 말씀하시기를 현질 안 하셨대요. 형님들. 현질을 안 하셨대. 그럼 결론적으로 공짜로 주던 숫자에서 일 번이 떴고, 그냥 이거 모자를 바꿨는데 사 번이 뜬 거야. 어. 야, 이분도 운이 좋으신 분이네. 이건 왜 안 하셨대? 자, 일단은 바로, 어, 별사탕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아, 잠깐, 별사탕 바꾸기 전에, 아, 나 아까 뭔 소리 하고 있어. 카드를 비운다고 왔었는데, 뭔 소리야? 자, 일단 중복되는 거 좀 팔게요. 어, 아니다, S를 팔자, S. S 중복되는 게 있을 거야. 역시나. 다른 애야? 똑같은 애야. 기품 있고, 매력 있고, 어, 그럼 다른 애니까 따로 놔두고.
공백행님 어 마싸리 수랄라 물결표 안기모증.
네, 필요 없는 애들, 예, 중복된 애들 좀 팔고요. 이분이, 어, 컬렉션 생각한다면 일단 중복은 팔되, 어, 중복 안 된 애들은 남겨놓고. 자, 이렇게 하고요. 자, 별사탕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형님들. 가자. 자, 새로 오신 형님들 업질찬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모자를 먹으러 가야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모자가 안 나왔어요. 시브레 탱탱브레 조던다리. 하지만 여기서 모자가 뿅!
역시나 바로 나오죠, 형님들. 모자 뿅 하면 바로 나온다니까. 어. 수캐가 뿅 하면 바로 나오는 게 모자야. 아, 뭐야. 자, 다시 한번 또 뽑아보러 갈게요. 자, 가자. 야, 이번에 모자 안 나올 것 같아. 어. 늑, 어, 나왔네? 어, 야, 씨. 이것 또한 설계였다, 형님들. 이것 또한 설계였다. <clears throat> 모자 안 나온 척 하면서 나오게 하는 또 하나의 설계. 수캐. 자, 모자가 잘 나와야 될 텐데, 모자가 일단 안 나오고 있어요, 또. 어, 모자가 일단 두 개를 먹었는데, 그 몇 개 남은 거냐? 음. 일단 모자를 총 두 개 먹고, 보자. 총 일곱 개를 먹어야 되는 상황이네요. 어. 자, 총 일곱 개를 먹어야 되는 상황이고. 야, 이분 재료 왜 이렇게 많어? 자, 카랭님 어서오시고요. 토로행님 어서오시고, 매수 타이거즈 형님 어서오시고요. 잠깐만, 이거 좀 비울게요. 와, 나 시겁하겠다 진짜. 좀 팔고 갈게요. 필요 없는 거. 정말로 필요 없는 거 팔고 갑시다. 아, 속해학당 냅두고 일단. 자, 오딘 버리고. 프레이를 골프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냅두고. 아, 아, <clears throat> 왔으니 좋습니다. 그렇지. 이번은 좀 힘들어요. 이 번이요? 하, 형님들, 내가 이 번 바로 먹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말했는데 안 나오면 진짜 막 나가 뒤져야지. 어. 자, 꿍이 형님 어서 오시고요. 계속 팔아야 돼. 와리가리 계속 해야 돼 지금. 형님들, 바로 한 방에 제가 이 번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별표 토르 별표 행님 아싸 가오리 백일 개 한 번 더 좀 두 번 더 좀 세 번 더 좀 네 번 더 좀 지랄라 물결표 안티노트.
아, 우리 토르 형님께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형님. 원하시는 거 있습니까? 원하시는 게 있다면. 자, 우리 꿍이 형님 어서 오시고요. 아, 진짜 미치겠다 저거. <coughs> 사 번 있으면 십 정도 해도 좋을 듯. 자, 모자 잘 나오고 있어요, 형님도 그래도. 어. 이 번 드세요. 자, 일단 형님들. 다섯 개 모았어요. 자, 이 번 빡! 가자. 안 돼! 아, S를 다 팔아래요. 자, 우리 주인님께서 이, 삼 번 뽑지. 아, 확률 높은 데로 가고 싶었어요. 어차피 삼 번 나온 거라 생각하니까. 아니, 삼 번은 어차피 나올 거라 생각하니까. 이 번이 확률 높은 쪽으로 간 거지. 자, 일단 S를 다 팔아래요. 우리 주인분께서. 어, A를 강하다고? 몰라, S를 다 팔아라 하시는데 뭐. S를 다 팔아라 하시는데 뭐 일단 주인분 말 듣는 거예요, 형님들. 저보고 뭐라 하지 마세요. 예. 저보고 뭐라 하지 마세요. 저는 주인분의 의견을 따르는 겁니다, 형님들. 자, S불! 응, 끄롱, 끄롱, 크롱! 자, 강맹이 조심해, 형님 어서오시고요. 일단 천, 어, 현재까지. 아우, 씨발. 자, 이제 다이아를 한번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아, 얘 한 개 더 팔아야 돼. 아우, 씨, 이거 다 강화를 해보는, 해놓을까봐. 짜증날라네. 어우, 개 짜증나. 뭔가를 풀강을 해버리고 싶다. 어, 우리 주인분께서 연락이 왔어요. 오케이. 진작에 이렇게 했으면 되는데.
그래도 강화 조금만 해놓을게요. <clears throat> 자, 겨울아 지나가 형님 어서오시고요. 자, 펠릭스 라인 형님 어서오시고요. 됐어, 됐어. 가자. 모자가 잘 나와야 돼요. 그렇지, 모자. 그렇지, 모자. 좋아, 좋아. 모자가 잘 나오고 있어. 모자야, 나와라. 나와라, 뿅. 자, 에스불. 에스뿔뿔뿔뿔뿔. 음, 마리아누. 생긴 거는 졸라 진짜 막 영화 헐리우드 영화에서 나올 듯한 네, 그런 모습이에요. 모자가 나와야 돼요. 그렇지. 자, 에스불 뿔 뿔 뿔. 레온라드로. 야, 화레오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화레오가 아니었네요. 방송 오백 일만. 아, 예, 오늘 방송 오백 일째 되는 날이에요. 자, 일단 모자가 잘 나와야 되는데 모자가 갑자기 또, 네, 끊겼어요. 아우, 좀 살아보자 형님께서 삼백칠십이 번째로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자, 레나인님 어서오시고요. 자, 일단은 중간 점검 한번 가봅시다. 아우, 야, 씨, 야, 내 눈을 의심했어 방금. 아우, 통통이 꺼져. 화려한 수상형이죠. 그렇죠. <clears throat> 자, 현재 일단 모자가 잘 나와야 돼요. 모자가. 모자가 안 나오면 실패할 확률도 높아지는 거예요, 형님들. 그렇지, 모자 좋아. <clears throat> 자, 모자야, 모자야, 나와라, 나와라. 뚝배기 깨기 전에. 야, 모자가 안 나온다. 자, 일단은 나가서 별사탕 한번, 네, 바꾸고, 여기서 모자가 나올 거예요. 그렇지! 역시 모자가 나올 거라 예상했어. <clears throat> 자, 이러면서 우리 형님들, 자, 이제 보관함에 있는 프카팩을 까러 가봅시다. 자, 이하늘 끝에서 형님 어서오시고요. 명아 형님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새로 오신 형님들 업질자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 팬가입도 해주시면 감사드리고요. 뾰로로로로 뾰로로로로로. 그렇지, 모자. 뾰로로로로로 또로로로로로 슈로로로로로 삐리리리리리리 따라라르르르르. 이번에 몇 개 정도 있어야 안정적으로 뽑나요? 한 사 번만 있으면 얼마나 뽑아요. <clears throat> 사 번 뽑고 어, 십만 원 과금하신다면 그냥 뽑아요. 사 번이 없으면 추천, 네, 안 하시는 걸 추천해요. 자, 형님들. 아, 이, 이분 거 세 판 하고 그냥 한 번에 깎아요? 세 판 하면 이분이 지금 판수 이벤트를 안 했거든요. 빠르게 세 판을 할 수 있을까? 아. 자, 이제 이 번, 삼 번을 노려서 해볼까요? 오케이. 삼 번 나왔죠. 자, 이 번이 이제 관건이야. 어차피. 자, 세 판 다 했고요. 자, 가봅시다, 형님들. 자, 모자 이제 세 개 받고 이 번 하나만 얻으면 되거든요, 형님들. 네, 이 번 하나만 얻으면 돼요. 자, 모자 하나 더 어디 갔냐? 모자 실종. 자, 모자를 잃어버린 모자를 찾습니다. 어디 갔냐?
님 하트 천년수 상표행님 어 아싸리 수랄라 물결표 안기모치.
자, 감사드립니다. 잃어버린 모자 하나를 찾습니다. 어디 갔냐?
잃어버린 모자를 찾습니다. 모자 하나 어디 갔는데? 잠깐, 뭔가 이상한데? 세 판 했잖아요. 근데 모자 어디 갔어? 잠깐만. 뭐야? 뭐야? 세 판 했잖아. 아니, 모자 하나 어디 갔는데? 뭐지? 형님들 모자 하나 증발했는데요? 잠깐만. 형님들 모자가 하나 증발했어요. 아니, 잠깐, 모자 하나 증발했어.
에이케이 행님 업 아싸리 수랄라 물결표 암기모티.
에이케이님 어서오시고요. 감사드립니다. 아니, 모자가 하나 증발했어. 아니, 뭐예요, 이거? 아니, 형님들 모자가 하나 증발했어요. 뭐 이런 개똥 같은 경우가 다 있지? 여기 있어야 될 모자가 증발했어요. 와, 결국엔 하나 뽑아야 되네? 참나, 씨. 아니에요. 아, 한 번도 안 하셨다 했어요. 한 판도. 와, 씨. 뭐지? 졸라 어이없네? 와, 졸라 어이없다, 생각할수록, 지금. 아, 모자가 증발했어. 와, 모자 또 안 나온다. 미치겠다. 뭐죠, 이거. 와, 졸라 황당하다, 진짜. 와. 아, 모자 하나 먹어야 되는데, 지금. 와, 모자 하나 먹기 위해서 또 이질해야 돼? <clears throat> 아, 모자 또 안 나오기 시작했다.
꼭 이럴 때 안 준다니까? 아, 이럴 때 꼭 나왔다. 와, 씨. 자, 가자, 이 번. 와! 잠깐만요, 지금. 와. 지금 모자 하나. 야. 미치겠다, 진짜. 와, 지금 모자가 또 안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이 상황에서 지금 저, 저렇게 이 번까지 안 나오면 이거 진짜 졸라 힘든데? 모자까지 안 나온 상황에 재정 한번 할게요. 와, 이거 이렇게. 아, 내가 기억하기로 이분 저번에도 한번 <clears throat> 난리 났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 오졌다 형님 어서오시고요. 아, 지금 모자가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 <clears throat> 하, 멘탈 박살 날란다 진짜. 아씨. 푸시케? 졸라 옛날 타케였는데. 자, 모자 하나 나왔고요. 두 개 나왔고요. 아, 어쩌다 보니까 진짜 이 번 하나 때문에 이게 뭐하는 짓이냐. 자, 에스불! 뿔뿔뿔! 야, 클로이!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 차라리 나올 거면 소피가 나오던가. 뭐야, 이게.
부러운 게 문제가 아니라, 아, 씨. 돌아가시겠다, 진짜, 씨. 모자 하나만 주세요. 아, 안 돼요. 지금 우리 주인분이 나한테 딱 카톡이 왔어. 클로이로 징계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안 돼요, 진짜. 그러면 안 돼요. 클로이로 질게임하면 안 돼요. 지금 롤랑으로 질게임 해야 돼요. 이분 진짜 롤랑으로 질게임 해야 돼. 삼구사이칠 행님 어서오시고요. 주인 압박제. 지금 압박 졸라 느끼고 있어요, 지금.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형님들 지금 졸라 진짜 지금, 와. 지금 세 개를 더 먹어야 되는 상황인데. 와, 진짜 모자가 졸라 안 나오니까 지금. 나왔다. 두 개 남았어요. 와, 지금 두 개 남은 상황인데. 야구몬 형님 어서오시고요. 야, 지금 두 개 때문에 이거 실패하면 진짜 이거, 와. 하, 야, 이번 때문에 실패한 거 처음이다, 내가 지금 이때까지 지금. 형님들, 진짜. 지금 스케줄 이번 때문에 실패한 거 처음이에요. 와, 이러면 안 된다, 진짜. 자, 꿍이 형님 어서오시고요. 어, 흠돌이 어서와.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자, 레전더리 찍자. 자, 수캐야, 레전더리 찍자. 가자.
비제이 홍돌행님 어 바사리 수랄라 물결표 안기모티.
자, 쓰리, 투, 원. 가라치! 이걸 또 수케이가 해내네요. 와, 조질 뻔했다, 씨부레. 깔끔했다. 와. 야, 이거 못 먹었으면 진짜 주인분 지금 압박 들어왔다니까, 형님들. <clears throat> 저한테 뭐라 했냐면, 클로이로 질게임 하, 질게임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하하 때렸어. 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그러면 저한테. 와.
나 진짜 개압박 느꼈어요, 형님들 진짜. 와, 씨. 이 한마디가 정말 진짜 이거 와닿았어요. 클로이로 질캠하겠습니다. 와, 씨. 자, 일단은 십이 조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기분 좋게. 와. 자, 왓슨 나왔고요. 자, 다크 개년 나왔고요. 왓슨 뽑아줘요 이랬는데 왓슨 나왔어. 뭐야. 진짜 뻥 안 치고 우리 주인분이 왓슨 뽑아달라 했어요. 근데 왓슨 나왔어. 뭐야. 뭐야 이거. 저 화이트 카라스. 자, 우리 주인분께서 왓슨이다 이러고 있는데 카톡으로. 졸라 어이없네. 저 화이트 카라스. 여기서 솔직히 기대 안 할게요 이제. 어. 야, 미쳤다 이거! 와, 우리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와, 우리 주인분께서 저보고 하는 말이 형 사랑해 사랑해 계속 사랑해 외치고 계세요. 와, 이걸 또 레전드 만드네요 형님들. 와, 별 기대 안 했던 게 여기서 터지네. 지렸다리. 와, 우리 주희 형님 축하드립니다. 이제 여기서 우리 또 뭐 골프나 뭐 이런 거 나오면 진짜 음, 그런 일 없었고, 일단은 십 레전드 찍었어요 형님들. 와, 원하시는 거 다 가져갔어요. 롤랑, 그리고 소피, 원하시는 거 소피, 그리고 왓슨, 하, 세 마리 다 가져갔습니다. 일단 우리 저는 기분 좋게, 예, 신캐, 그리고 소피, 원하시던 왓슨 저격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형님들. 그럼 뾰로롱.